13.11 패치 노트 미리 보기입니다. 본섭 적용은 5월 31일 예정입니다. 이제 단순한 패치 내용을 넘어 버프, 너프의 영향, 그리고 meta 변화 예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buff된 챔피언 7명, nerf된 챔피언은 5명이었지만 코그모는 nerf가 취소되었습니다. 변경되는 챔피언은 렐 1명입니다. 아이템 buff는 5개, 아이템 nerf는 6개입니다. 바로 확인해보겠습니다. 먼저 챔피언 buff입니다. 첫 번째 챔피언은 아칼리입니다. Q 데미지가 전 구간 10씩 상승하였습니다. mid 챔들 중 AP mage는 양피지 buff, 암살자들은 요우무 buff로 혜택을 받지만 아칼리는 혜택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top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3위일체, 발분, 선혈이 buff되었으니까요. 상대하는 챔피언들이 다 혜택을 받으니 아무것도 못 받은 아칼리에겐 간접 nerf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최근 승률도 바닥을 향해 가는 중이죠. 그래서 이를 보완해주고자 Q를 buff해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주력기 buff인데다가 한 콤보에 Q를 두세 번을 쓰기에 꽤 큰 buff입니다. 승률이 1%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두 번째 챔피언은 아지르입니다. Q 초반 cool time의 감소, W, AP 계수, 그리고 병사, 소환 범위가 증가하였습니다. 아지르는 계속된 Q 너프와 W buff로 인해 skill tree가 Q선마에서 W선마로 변경이 되었었죠. 이 때문에 라인 견제력은 줄어들고 지속딜이 늘어난 아지르였습니다. 초반이 약해지고 중후반이 강해졌습니다만 중후반 승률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아우소를 두고 아지르를 쓸 필요가 없었죠. 마스터 밑으로 온 챔피언 난이도 때문인지 승률이 더 낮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대폭적인 buff를 해주는 라이엇입니다. Q cool time 감소, W 소환 범위 증가로 라인전 견제력 상승과 W AP 계수 증가로 중후반 potential까지 모두 buff해주었습니다. 시간대별 전구간 승률이 오를 패치이며 승률이 2% 이상은 오를 큰 패치입니다. 아지르 유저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챔피언은 아이번입니다. Q 점프 로직 조정, W one hit 데미지 아군에게도 적용, E 맞은 적이 없을 시 E cool time 초기화, rework가 되는 아이번입니다. 정글보다는 서폿으로 더 괜찮아 보이는 패치입니다. 패치 후 서폿으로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 챔피언은 칼리스타입니다. 기본 공격력과 성장 공격력 nerf, 기본 체력과 체력 재생, 성장 체력 재생은 buff입니다. 이제 평타 피해량이 100%이며 적이 시야에서 사라져도 평타가 빗나가지 않습니다. Q 공격력 계수 상승, E 창단 기본 데미지는 감소하였지만 공격력 계수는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초반 cool time이 감소하였습니다. 현재 원딜 중에서 꼴찌를 다투고 있는 칼리스타입니다. 라인전이 강점이던 칼리스타인데 기본 스펙을 nerf당한 뒤로 그 강점이 많이 죽었었죠. 그래서 다시 기본 스펙을 buff해주는 모습입니다. 기본 공격력과 성장 공격력은 nerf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평타 피해량이 90%에서 100%로 바뀌었기에 nerf가 아닌 buff입니다. 아이템으로 올라가는 공격력이 이제 90%로 깎이지 않으니까요.
QE 계수는 공격력 stat을 낮춘 것에 대한 보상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라인전이 너무 세지진 않게 이 창단 기본 데미지를 낮춘 대신 cool time을 줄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스펙을 올리면 원딜 승률은 당연하게 오르겠지만 문제는 top 칼리스타입니다. 칼리스타의 성장 체력은 114로 다리우스와 같습니다. 꽤 높은 편이죠. 거기에 초반부터 deny가 가능한 칼리스타이기에 더욱더 가치가 높습니다. 레벨 차이 내기가 쉬우니까요. 부시를 들어가면 평타가 빗나가는 점 때문에 상대 top이 부시 플레이로 평타를 피하곤 했죠. 이 부분도 해결이 되었습니다. 패치 후 top 칼리스타가 다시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챔피언은 렉사이입니다. passive 기본 회복량이 줄어든 대신 최대 체력 계수가 생겨 전체적으로는 회복량이 늘었습니다. Q 지속시간이 감소하고 스킬을 찍을 때마다 cool time이 감소합니다. W 잠복 시 적 감지 능력도 buff되었습니다. 자발 패치로 인해 순위가 23등이나 떨어진 렉사이입니다. 승률은 무려 4%나 떨어졌죠. 그로 인한 보상 buff입니다만 왜 얘네만 hot pick 세죠? 이 buff로도 이전의 승률을 되찾긴 힘들어 보입니다. 자발을 대체할 정도의 buff 내용은 아니며 현재 제일 쓸만한 1코인 요우무는 너프 예정이니까요. 승률은 오르겠지만 원래의 위치를 되찾으려면 buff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여섯 번째 챔피언은 레넥톤입니다. 이 cool time이 전구간 2초씩 감소하였습니다. 궁극기 2, 3레벨 cool time이 감소하였고 초당 데미지가 상승하였습니다. 레넥톤도 자발 패치의 영향을 받은 챔피언입니다. 몰락, 자발로 딜러를 원컵 내는 build가 사라졌으니까요. 안 그래도 쭉 성적이 좋지 않던 레넥톤입니다. 그렇기에 buff를 해준 라이엇입니다. 승률은 많이 개선될 듯하나 counter pick 상대로는 여전히 고전할 듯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퀸이 있죠. 자발이 있을 땐 한방 콤보를 노려볼만 했으나 지금은 자발 돌진이 사라졌고 폭발까지 장착한 퀸이니 더 어려워졌습니다. 패치가 넘어오더라도 퀸은 ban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buff 챔피언은 트페입니다. W cool time이 고정 6초로 감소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선마하는 W의 cool time이 줄어드는 것은 정말 큰 buff입니다. 라인전에서 블루카드로 마나 수급을 더 원활히 할 수 있으며 레드카드로 라인 push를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교전 중에 골드카드 한 번을 더 쓸 수 있을 정도의 패치입니다. 확장 stun을 한 번 더 넣을 수 있다는 건 매우 큰 차이입니다. 트페의 승률도 1, 2% 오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챔피언 nerf입니다. 첫 번째 챔피언은 아우솔입니다. 이 초반 마나 소모가 증가하였고 AP 계수 또한 감소하였습니다. 4연속 nerf를 했음에도 지표가 계속 좋다 보니 또 한 번 nerf를 하는 모습입니다. nerf를 당함에도 새로운 build를 찾아내는 덕에 승률은 계속 좋은 편이었습니다. 이 초반 마나 소모 증가로 인해 양피지를 먹기 전까진 체감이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양피지 가격이 줄어든 것이 천만 다행이죠. 이 계수 nerf로 중후반에까지 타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젠 떠오르는 아지르와 위치가 비슷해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두 번째 챔피언은 아무무입니다. W 초당 피해량이 감소하였습니다. 왜 날뛰는 메뚜기는 냅두고 아무무를 너프했을까요? 그 이유는 부실골에서 승률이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카직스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작이 간단하면서 승률이 잘 나오는 것을 싫어하는 라이엇이기에 너프를 한 모습입니다. 너프 수치가 전 패치 버전 W2렙보다 낮아졌습니다. 이 패치 이후로 승률이 3% 이상 올랐던 것을 감안한다면 이 너프로 승률이 2, 3% 정도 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엔 아펠과 징크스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펠은 레벨당 공격력 스탯 증가량이 감소하였고 징크스는 성장 공격 속도가 감소하였습니다. 아이템 변화로 승률이 꽤나 올라온 아펠이 너프를 받습니다. 그와 비슷한 지표인 징크스도 같이 너프를 당하는데요. 공격력 스탯을 먼저 찍는 아펠의 경우 해당 너프는 초중반에 타격이 꽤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슷한 너프를 받았었던 징크스가 승률이 1% 정도 떨어졌으니 아펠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럼에도 아펠은 숙련도바를 많이 받는 챔피언입니다. 금화 이상에서의 승률을 보시면 승률이 엄청납니다. 하지만 징크스는 크게 차이나지 않죠. 해당 패치가 들어와도 아펠은 상위 티어에서 계속 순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징크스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렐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나중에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 버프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드락사르입니다. 대상 1은 체력 비례 스킬 피해량 증가와 최대 피해량 조건도 좋아졌습니다. 요우무와 비교하면 value가 너무 떨어지지 않나 싶을 정도의 성능이어서 버프가 된 모습입니다. 딜적인 면에서 크게 개선되었고 요우무가 너프 예정이기에 요우무를 쓰던 챔프들 중에서 드락사르 채용도 고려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크라켄입니다. 피해 방식이 마법 피해에서 물리 피해로 변경되고 데미지가 대폭 올랐습니다. 폭갈, 루난과 비교하면 영 힘을 못쓰는 아이템이라 버프가 됩니다. 물리 피해로 변경되어서 초반엔 데미지가 올랐더라도 체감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챔피언들은 방어력 상승폭이 더 높거든요. 하지만 레벨당 데미지가 늘어나며 방감템까지 맞춰질 즈음엔 체감이 꽤 될 듯합니다. 구인수를 가는 챔일 경우 채용 가치가 더 높아졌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월석입니다. 연쇄 회복량과 단일 회복량의 후반 수치가 상승하였습니다. 월석도 다른 서포템들에 비해 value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이번에 헬리아 너프까지 있어 이제 쓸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슈레를 사용해도 되는 챔이라면 굳이 써야 할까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나보리입니다. 공격력을 상승시켜주고 스킬 가속을 낮췄습니다. 신화급 지속 효과도 스킬 가속 대신 공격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돌풍과 무대에 비하면 딜적인 부분에서 나보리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트타를 예시로 들자면 저번 패치에 비해 무대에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인지 스킬 가속을 줄이고 공격력 쪽을 올려주었습니다.
이제 스킬 위주의 원딜들은 나보리를 선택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스태틱입니다. 충전 데미지와 미니언 대상 데미지가 증가하였습니다. 다시 등장한 것 치곤 데미지가 별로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버프되는 모습인데 그래도 좋을지는 의문입니다. 라인 클리어 부분에선 굉장히 빨라질 것 같습니다. 원딜보다는 야스오나 요네가 더 잘 써먹을 것 같네요. 이제 아이템 너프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불타는 향로입니다. 아군 추가 공격 속도 증가량이 20%로 고정됩니다. 가격이 내려갔음에도 효과는 버프를 먹어 성능이 매우 좋았습니다. 공속은 너프를 먹지만 마법 피해는 그대로여서 그래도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헬리아입니다. 화평당 회복량과 피해량의 레벨 비례 구간이 바뀌었고 화평당 피해량의 후반 수치가 감소하였습니다. 수치 자체는 피해량 후반 수치 말곤 조정이 없습니다만 레벨 비례 구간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안 와닿을 수 있으니 제가 계산한 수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헬리아를 1코어로 구매 시 보통 원딜이 9레벨쯤 됩니다. 그때의 효율이 너프전과 비교하면 1.5배가 차이납니다. 16렙이 되어야 비슷해지며 피해량은 차이가 좀 납니다. 보통 힐이나 쉴드를 원딜에게 많이 주는데 원딜은 leveling이 느린 편이니 너프 체감이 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루난입니다. 적중 시 추가 마법 피해가 30에서 15로 감소하였습니다. 추가 마법 피해 30 효과가 지나치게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탄환에 마법 피해 추가는 똑같기에 여전히 좋은 아이템일 듯 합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돌풍입니다. 최대 추가 피해량이 10% 감소하였고 액티브 데미지의 치명타 개수가 감소하였습니다. 저번 패치에 데미지뿐만 아니라 쿨도 감소하여서 value가 높았습니다. 데미지가 너프되더라도 쿨타임은 여전히 90초이기에 좋은 아이템입니다. 사용하던 챔들은 여전히 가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요우무입니다. 스킬 가속과 추가 물관, 스택당 이동거리가 너프되었습니다. 성능이 과도하게 높았던 만큼 엄청난 너프를 때립니다. 이제 드락사르, 월식을 선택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템 티어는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폭풍갈퀴입니다. 공격력과 충전 데미지가 감소하였습니다. 라이엇식 패치라면 원거리의 이속만 감소시킬 줄 알았습니다만 공격력 쪽을 너프시키는 모습입니다. 폭풍갈퀴를 쓰는 이유는 이속 때문이니 여전히 좋은 아이템일 듯 합니다. 대신 의외의 문제가 생겼으니 바로 카이사입니다. 폭갈에 곡괭이를 사면 9렙에 Q진화를 하던 카이사인데 이 너프가 들어오면 공격력 5가 더 필요합니다. 롱 소드 하나를 더 사거나 12렙을 찍어야 하죠. Q 진화가 더 늦어집니다. 마땅히 대체 아이템도 없는 터라 카이사의 승률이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